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주로 그리스도로 또 주님으로 믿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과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사도 바울은 오늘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 안에서 행하라. 그 안에서 행하라. 여기서 행하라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걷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walk in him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걷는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 걷다라는 말에서 유래된 단어인데 그것은 어떤 단순한 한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 혹은 일상의 삶 전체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그 안에서 행하라 하는 이 말은 문법적으로도 현재 명령형으로 쓰여져 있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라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안에서 행하는 것, 그것은 2장 1절부터 5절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주님으로 아는 것, 그리고 믿는 것을 기반을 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님으로 알고 믿고 고백하는 것, 그것은 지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 곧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6절에 처음 쓰여진 단어 그러므로의 의미가 거기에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 지식 안에서 격려를 받고 믿음을 굳게 하였으므로, 그러므로 이제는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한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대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거죠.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가? 오늘 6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이후에 사도 바울의 표현에 따르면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 바로 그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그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 그것은 그래서 단지 그저 알고 믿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인격적으로 믿고 따르기로 했다는 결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6절에 받았다 하는 이 문법적인 단어의 의미도 보면 완료형으로 쓰여져 있는 것을 봅니다. 이미 완료된 과거의 형태입니다. 과거의 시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 사건은 지나간 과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 사람은 이제 그 과거를 기반으로 해서 그 과거의 지식과 고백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분의 다스림 안에서 살아야 한다 하는 그 의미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하는 의미입니다. 주님을 주로 영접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 안에서 행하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그러면 그 안에서 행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로 찾아봅니다. 첫 번째, 그 안에서 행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이 헬라어의 문법을, 단어를 우리가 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세움을 받는다 이렇게 번역된 단어의 의미는 어떤 것 위에 건축을 한다, 건물을 세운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의 문법적인 형태가 현재형 수동태 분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현재 시제라는 것은 지금을 의미하는 것이죠. 지금 계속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지금 지속적으로 성장해 가야 되는 현재 사건이요, 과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몇 해 전에 내 믿음이 이만했어. 그때 끝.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은 끊임없이 성장해 간다는 겁니다. 그것이 세우심을 받는다, 건축을 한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수동태로 쓰였다 그랬잖아요. 이 수동태라는 그 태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가령 예를 들면 높은 빌딩이 있는데 그 높은 빌딩이 견고한 기초의 도움을 받아서 계속해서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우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스스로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 세워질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세움을 받는다는 단어가 현재 시제로 쓰여지고 또 수동태 형태로 쓰여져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 세움을 받는다는 것, 그것은 그 기초를 어디에 두느냐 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뿌리가 어디에 있느냐, 뿌리를 어디에 어떻게 내리느냐, 거기에 달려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뿌리를 박으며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재밌게도 이 뿌리를 박는다는 단어는 다시 완료형 수동태 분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과거 시점입니다. 세움을 받는 것은 현재 시점인데 우리가 뿌리를 내린 시점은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과거에 완료된 사건으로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거의 어느 시점에 우리는 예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은혜로 뿌리를 내리게 되었는데 그 뿌리를 내린 것이 지금까지 지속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뿌리를 내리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수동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뿌리를, 믿음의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내릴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바로 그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려진 뿌리가, 뿌리를 내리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내려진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더욱 깊이 뿌리를 내리도록 지키는 것, 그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뿌리가 깊지 않고 얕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그냥 작은 바람만 불어도 흔들리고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한국이나 미국이나 바람이 많이 부는데 그저 바람이 불면 나무들이 막 넘어가요. 뿌리가 얕은 나무일수록 더 넘어지는 것을 봅니다. 견고한 곳에 뿌리를 내리지 못한 나무일수록 넘어가는 것을 봅니다. 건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 그러면 우리가 뿌리를 견고히 내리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옥토에 뿌리를 내리는 것과 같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께 뿌리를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시편 1편의 말씀에 따르면 그렇게 주님께 뿌리를 내리는 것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밤낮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 뿌리를 내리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서 말씀과 기도가 없는 신앙, 말씀과 기도가 없는 삶은 뿌리 없는 나무와도 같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 그냥 늘 넘어져 있는 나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될 때 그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뿌리를 견고히 내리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그 안에서 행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의미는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서라는 겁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는 것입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 다시 그 7절 말씀에 보시면요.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라 이렇게 번역된 단어가 있죠. 그 단어의 직역적인 의미는 믿음이 굳게 되어 하는 뜻입니다. 역시 수동태 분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현재 수동태 분사. 여러분, 지금 제가 문법적인 의미를 말씀드리는 이유를 아시겠죠? 현재 시제는 무엇입니까? 지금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굳게 되어야 되는 것은 먼 훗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굳세게 되어야 되는 것은 좀 세상 일을 다 해놓고 나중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먼 훗날의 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현재의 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수동태로 쓰여져 있는데 우리의 믿음이 굳게 되는 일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하면 무엇의 도움을 받아야 되느냐? 가르침을 받은 대로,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이 굳게 되는 일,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에 굳게 되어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을 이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데 거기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 우리의 믿음이 굳게 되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과 삶의 여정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환경과 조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흔들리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믿음이 연약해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삶의 조건이 있고 그런 환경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거짓 복음과 유혹들이 교회를 공격하고 우리 믿는 자들을 흔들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주인으로 섬기는 자기 중심적인 신앙, 그 유혹, 하나님 나라와 영광보다는 이 땅의 축복을 추구하고 이 땅의 성공을 추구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외면하는 기복적이고 물질적인 신앙의 유혹, 그리고 성경을 왜곡하고 거짓으로 꿰이는 이단의 유혹들, 그 많은 유혹들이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많은 바람들, 이 많은 유혹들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분별하고 이겨내려면 복음 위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 위에 서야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단초를 우리에게 제공하죠. 가르침을 받은 대로입니다. 또 문법을 보면요, 이 가르침을 받았다는 이 시제가 과거 사건입니다. 과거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르침이라고 우리가 가르침을 받은 사건은 이미 과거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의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굳게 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숙련된 경험이나 우리의 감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분이 좋아지면 그저 우리가 가르침을 받은 것이고, 우리가 좀 삶이 어렵고 나빠지면 가르침이 사라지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는 이 가르침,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지킬 수 있는 능력, 그것도 오직 말씀의 능력에서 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데서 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삶의 순간에 무언가를 놓고 선택해야 되고 또 고민해야 될 때가 있죠. 때로 우리는 그저 손해를 감수하고 희생을 감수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동하고 결단할 때가 있는 것을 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훈련된 믿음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견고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주님께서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을 따라서 결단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순종할 때에 그때 우리의 믿음이 세워집니다. 여러분, 내 힘과 능력으로, 그저 내 감정으로, 내 경험으로 우리가 굳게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세워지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굳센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굳센 믿음을 소망하십니까? 비결은 하나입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그 안에서 행하는 두 번째 모습입니다. 세 번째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그 안에서 감사하라. 사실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의미가 있는지 모릅니다. 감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에 굳게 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가 바로 감사입니다. 견고한 신앙, 성장하고 성숙한 신앙의 결과는 감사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린 신앙은 마치 나무에서 끊어진 가지와도 같습니다. 그의 생명력은 다 사라버리고 없습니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감사로 번역된 헬라어는 여러분 잘 아시는 단어인데 유카리스티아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유카리스티아. 여러분 뭔가 좀 기억이 나시죠? 이 앞에 접두어 유는 좋다 하는 뜻이 있고 잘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요한 어근은 카리스라는 단어입니다. 은혜라는 뜻입니다. 두 단어가 합성되어서 은혜에 감사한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유카리스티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십니다. 그 식사 중에 떡을 가져서 감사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유카리스테타스. 유카리스트, 바로 그 단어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감사 기도를 드리실 때 이 단어가 쓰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한 것입니다. 이 이후로 초대교회는 그 주님의 몸과 그 찢기신 그 흘리신 보혈을 기념할 때마다 이 예식을 행하면서 유카리스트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로 이 Eucharist라는 단어가 영어로 성찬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Holy Communion 이런 뜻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성찬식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몸과 피를 흘리신 그 주님에 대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찬식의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감사는 그저 우리 사람들끼리, 인간들끼리, 성도들끼리 나누는 단순한 그런 감사의 표현, 감사의 그런 그 모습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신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거기에 대한 감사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몸을 찢기시고 그 보혈을 쏟으신 그 주님에 대한 감사, 그 표현, 그분을 기억하는 감사의 삶, 감사로 드리는 예배, 이 모든 것이 포함된 단어가 바로 감사라는 뜻입니다. 유카리스티아, Eucharist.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넘치게 하라. 이 감사를 하는데 그저 뭐 단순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저 대강대강 하는 게 아니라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재밌는 표현입니다. 이 넘치게 하라 하는 이 단어가 현재 분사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 6절 7절의 구절은 중요한 동사 행하라는 그 동사를 중심으로 분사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넘치게 하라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이 현재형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을 향한 감사, 우리 성도들을 향한 감사를 넘치게 해야 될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가 아닙니다. 내가 좀 여건이 되면, 내가 계획했던 것이 좀 끝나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배해야 될 때는 나중에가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넘치게 하라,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게 넘치게 하는 것, 그것이 현재적인 의미로 지속되고 반복되고 계속되게 하라, 바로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를 넘치게 하라, 그것은 나의 상황과 나의 조건을 뛰어넘는 감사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경 중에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몸에 질병이 들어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했던 것에 실패를 당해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존재 자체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조건의 감사를 넘어 존재의 감사를 드리는 사람. 그러므로의 감사를 넘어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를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넘치는 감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도, 우리의 헌신과 봉사도, 우리의 찬양과 기도도 넘쳐야 합니다. 저는 가끔 그 생각을 해봐요. 제가 이렇게 혼자 교회 나와서 이제 교회를 있다가 기도하거나 찬송할 때, 찬송하다가 목이 쉬어보자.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보자. 아니, 한국의 그 유명한 소리꾼들, 명창들은요, 폭포 밑에 가서 목을 틔우느라고 목에 피가 나도록 노래를 부른대요. 혹시 우리 성도들께서 찬송 부르다가 목에 피 나본 분 계세요? 얼마나 우리는 점잖고 고상한지 몰라요. 그저 넘치는 은혜가 우리에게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배를 사모함이 넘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로 드린 우리의 예배도 좀 넘쳐야 되겠습니다. 예배를 준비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넘쳐야 되겠습니다. 예배에 참여함이 넘쳐야 되겠습니다. 모이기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또한 이 넘치는 감사는 내 속에 그 솟아나는 영생의 샘물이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 영생의 샘물을, 샘솟는 영원한 샘물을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7장에 오셔서는 그 샘물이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이 되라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나만을 감격했던 이 내 속에 솟았던 샘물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넘치는 생명의 강이 되는 바로 그 은혜입니다. 이런 넘치는 감사는 내 속에 간직된 말씀과 예배의 감격이 나를 채울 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넘쳐나서 외적으로 표현되고 흘러넘쳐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강물이 넘쳐 흘려서 강둑을 무너뜨리고 흐르는 것과도 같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감격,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기쁨과 감격을 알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형제들에게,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웃들에게 전하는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 넘치는 감사를 드리는 삶, 그것이 바로 그 안에서 행하는 것, 바로 그 의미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사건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는 것, 그것은 이제 단지 알고 믿는 그 수준을 넘어서서 그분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그분 안에 살아가는 삶의 변화를 이루어야 될 현재적인 결단이요, 현재적인 삶을 필요로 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 전체는 그 안에서 행하라, 이 말씀에 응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뿌리를 깊이 내림으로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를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주님 안에서 주님과 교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에 굳게 서야 됩니다. 그것은 이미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짓 교훈과 미혹을 물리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넘치는 감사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감사가 넘치는 것이요, 나의 감격과 기쁨이 넘쳐나서 다른 사람에게 흐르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린 그 뿌리 위에 세워지는 일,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일, 넘치는 감사의 사람이 되는 일, 그것은 바로 지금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계획을 다 마치고 내가 이루었던 것, 계획했던 것을 다 이루고 나서 그 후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시급하게 결단하고 시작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영접한 사람이 해야 될 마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안에서 행하는 것, 바로 그 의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응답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분 안에 뿌리를 내림으로 세우심을 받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굳게 세워지고 넘치는 감사로 감격을 누리고 나누는 복의 근원의 삶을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